우리 송영길 대표가 광주로 가서 광주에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그 부채를 정말 새로운 광주를 만드는 그러한 헌신으로 뚫어내려고 하고 있는데요. 저 기사 한번 보여주세요. 실제로 이렇게 그 주민들이, 광주 시민들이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? 대통령의 그 흔한 민생 토론을 광주에서 한 번이라도 했느냐? 이렇게 광주를 철저히 무시하고 짓밟아 놓고, 그래놓고선 아무 일 없을 때는 광주에 가가지고 쇼를 하고 있는 그런 윤석열과 송영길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라고요. 이준석 따위하고도 감히 비교를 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한번 비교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조국과도 한번 비교를 해 주십시오. 누가 진심을 갖고 있습니까? 여러분들이 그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. 광주에서 조국의 열풍이 분다고 할 때 저는 참 정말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진짜 열풍이 불어야 될 그런 정치인과 그런 세력이 어딘가 한번 냉정하게 따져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이게 좀 우스갯소리고 우리 자제분들이 있는데 이런 말씀드리면 좀 미안한 얘기긴 한데, 제 송영길 대표 보면서 제가 지난 대선 때 좀 한심하다고 제 생각이 든 게, 이게 쇠망치로 테러를 당하고도 이렇게 주목을 못 받는 정치인이 있나 싶었어요. 그러니까 뭐 송영길 대표님이 한심하다는 게 아니라 이게 이 쇠망치를 맞으면 뭐 난리 나잖아요. 이번에 이재명 대표도 이제 테러를 당해갖고 온 나라가 뒤집어졌는데, 송영길 대표가 좀 바보 같다라는 것이 쇠망치를 맞았으면 병원에 누우셔야 되는데 이분이 바로 붕대 감고 바로 나와서 선거운동을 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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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사람들이 크게 안 다친 줄 아는 거야. 근데 지금 오늘 아드님 제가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자이툰 부대 관련된 일화, 제가 정치평론가인데도 이제 처음 듣거든요.
아, 예. 네. 네.
근데 보통 정치인들은 뭐 요만한 일이 있으면 뭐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자기 홍보하기 바쁘잖아요.
예.
네.
근데 이게 파도 파도 미담이다.
미담이다.
네.
예, 그 펜코에서 이제 그러면서 재발견을 하게 됐거든요.
예.
네.
그 중에 하나가 아버님 이제 그 전셋집.
아, 네네네.
아, 예.
이런 줄 몰랐던 거야, 우리 젊은이들이. 이런 정치인이 아직 있나?
예.
예, 그랬는데,
그 현주 씨 생일날 그 사진이 굉장히 펜코에서 주목을 받았잖아요.
예, 엄청난 화제였는데,
<laughs> 굉장히 쑥스러워하면서 웃으시는데, 그때 롤케이크에서 진심이 보인다 제가 이렇게 분석을 했거든요.
아, 그랬군요. 아, 네.
보통은 이제 생일 잔치를 한번 해줘야지 이렇게 생각하면은 뭔가 좀 약간 뭔가 뽕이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생크림 케이크부터는 하나 사놓고 하거든요.
아니, 국회의원이 아니라 웬만한 직장인들, 아버지가 웬만한 직장인이면 그 정도네.
그런데 그러니까요. 근데 여기는 롤케이크 있는 거예요.
응?
롤케이크라고 하는 것과 그 생크림 케이크의 그 상징적 의미를 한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롤케이크라는 건 그냥 예를 들어 초코파이에다 꽂았다는 거랑 <laughs> 비슷한 거예요. 있는 케이크에다가 그냥 한 거야. 집에 있는 거에다가. 그리고 거기서 소원을 빌었는데 정규직 300만 원짜리 정규직 됐으면 소원이 없겠다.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네.
그게 진짜 사실이에요.
사실이고 제가 처음 그 시작을, 그 경력의 시작을 11개월 계약직으로 시작했어요.
예.
11개월로 퇴직금을 주지 않기 위해 11개월이거든요.
음.
그렇죠.
이제 그러다가 제가 좀 운이 좋게 박근혜 정권이 이제 탄핵이 되면서 그때 공공분야 일자리 창출이 첫 번째 적용된 그 곳이었었어요.
음.
제 직장이 기관이었어가지고. 그래서 그때 운 좋게 무위계약직으로 전환 심사가 통과가 돼서 이제 무위계약직으로 일을 하다가 최근에 정규직으로 이제 잘 돼가지고
최근 정규직 된 게 언제입니까?
정규직 된 지는 한 3, 4년 됐는데 이제 서울로 이직해서 월 300 넘은 지는 1년 반 됐습니다.
월 300.
<laughs> 네.
아, 보통 아버지가 국회의원이면은 다 꽂아주잖아요. 좀 서운하지 않았어요, 솔직히?
네. 아, 근데 그건 사실 굉장히 경계하기도 했었는데요.
음,
이제 어머니께서 아버지가 정치인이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를 지지 않기 위해서 뭐 이거 세금이니까 정말 아껴 써야 된다부터 시작해서 특히 자녀 특혜 논란으로부터 저희를 좀 지키기 위해서라도 너희는 오히려 더 역차별 받을지언정 더 공정하게 가야 된다고 많이 말씀하신 게 이제 있었고 저희도 그거 10분 이제 공감해서 사실 저희가 당당해야 아버지도 당당할 수 있고 우리 가족이 안전할 수 있는 거니까요.
음.
그래서 그런 점에서 아버지를 원망해 본 적은 없습니다.
아버지 그 화제가 된 전셋집이 몇 평입니까?
저희가 보통 늘 20평대, 30평대 살았던 것 같은데요.
20평. 네, 20평대.
20평대 초반을 많이 살았습니다.
네, 24평,
아, 20평대 초반.
네.
28평 이랬던 것 같은데요.
그래도 사춘기 때는 부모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셔도 집이 너무 좁잖아. 네 식구에 또 CC까지 하면 다섯 식구인데 이 다섯 식구 살기에는 집이 너무 저는 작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
네.
네,
보통 그래도 30평대 정도는 사셔도 뭐 그걸 비난할 사람들은 없는데
네, 네.
네.
아버님이나 어머님한테 좀 서운하지 않았어요? 사춘기 때?
뭐, 없었다면 거짓말인데요.
네.
그래서 성인 때는 최대한 쾌적하게 살려고 돈 많이 벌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음.
<laughs>
<laughs> 아니 아드님은? 아, 막 삐뚤어질 테야 뭐 이런 생각 안 들었어?
네. 아, 이게 정말 안타까운 게 아버지가 정치를 너무 일찍 시작하셔서 제가 그리고 또 계양구가 좀 좁습니다.
음. 그렇죠. 예.
그래서 제가 초, 중, 고등학교를 모두 다 입학하기 전부터 전교생과 선생님들께서 저의 아버지와 저의 신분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.
초등학교 때부터.
예, 그래서 네, 남자분들은 군대 갔다 오셔서 공감을 좀 해주실지 모르겠으나 평소에 군복을 입고 생활하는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
아, 엄청 부담됐겠다. 어.
그러면 군복에는 자기 소속이랑 이름이랑 다 적혀 있지 않습니까?
음.
그래서 제가 무슨 사고를 치면 아, 얘는 누구 아들이 아버지 얼굴에 먹칠을 한다라는 게 바로 드러나고, 둘째로 아, 아버지 얼굴을 먹칠하면 아버지의 평판이 저하되고 그러면 표가 떨어지니 우리 집은 생계를 잃는다 라는 <laughs> 네, 이게 아주 생계의 위험이 달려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늘 맞습니다.
<laughs> 아, 실직의 위협 속에서. <laughs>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 아니야. 내가 잘못하면 아버지가 직장에서 쫓겨난다.
예, 맞습니다.
와, 이거 엄청난 부담으로. 어?
네,
아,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. 나는 여기다 이제 옷에다가 송영길 세 자를 쓰고 평생 사는 거야, 그지?
네, 맞습니다. 지금도 여기 송영길 아들이라고 <laughs> 네, 여기 보이나요?
예. <laughs>
이게 그냥 늘 이마에 박혀있는 채로 사는 기분입니다.
그러니까 우리 젊은 세대들이 보기에는 부모님이 유명 정치인이고 그러면은 뭔가 특권이 있고 특혜가 있고 어찌 보면 편안한 삶을 살 거다. 그렇게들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오히려 지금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아버지가 송영길인 것이 원수 같겠네. 응?
원수 같다기보다는 약간 이 특혜 논란보다는 우리 가족이 어떻게 안전한지를 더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응. 응.
그러니까 이 특혜를 받는 순간 어쨌든 그런 위험성이 생기는 거잖아요.
안전한지. 어.
그래서 오히려 막 특혜를 받았다 안 받았다에 대해서 일희일비한다기보다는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우리 가족을 좀 일궈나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 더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도 롤케이크는 좀 서운하지 않았어요?
롤케이크는 좀 해명하자면 그 카성비, K 카성비라는 단어 아세요?
예. 가성비.
그러니까 그 모든 걸 K 대시 붙여가지고 그 가성비인데 카성비라고 해서 롤케이크는 좀 잘라먹고 금방 또 먹을 수 있고.
예.
또 이게
가성비 때문에 그렇게 했다.
또 누나 생일엔 해야 될 말이 많습니다.
아, 또 있으면 이제 얘기해줘요.
예, 왜냐면 네네 지금 빨리 한풀이를 해야 됩니다.
아버지 안 계시니까 지금 한풀이를 다 해야 돼, 이 자리에서. <laughs>
누나가 생일이 4월 9일이에요. 근데 항상 총선은 4월 초중순에 있지 않습니까?
아.
그래서 누나의 생일은 4년에 한 번씩 없어지는 거예요. 아니면 이렇게 공보물로 쓰이거나.
공부.
<laughs> 그래서 제가 이제 다급하게 누나 생일 TF팀을 저와 CC 둘이서 만들었는데 이제 총선이
그러니까 CC하고 대화해서 만들어요.
네.
그럼요.
<laughs>
CC랑 대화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제 총선이 있는 해는 누나에게 제2의 생일을 만들어줘야 된다. 그래서 6개월 뒤인 10월 9일을 올해의 누나의 제2 생일로 잡았습니다.
아, 원래 이 생일을 만들어서 4년마다 한 번씩 10월 9일 날 생일을 축하하고.
네. 네.
근데 올해도 이제 4월 9일이면 다음날 바로 선거기 때문에
맞습니다.
그렇죠.
생일을 축하하기가 좀 어렵겠네요, 상황이.
아, 그래, 뭐 10월 9일에 하면 되니까요.
그리고 이번이 여러분들의 지지를 통해서 당선을 시켜주신다면 그것이 무엇보다도 누나에게 가장 큰 생일 선물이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오. <laughs> 야, 그러면은, 당선 안 시켜주시면 광주 시민 여러분들이 우리 <laughs> 송현주님 생일잔치에다 초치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시면 안 됩니다.
전 사실 약간 rewind에서 약간 주제를 바꿔가지고 앞에 이제 홍보가 안 된 측면에 대해서 지금 소나무당이랑 이제 비례 후보들이 계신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고 싶은데요.
예. 네. 예.
이제 말마따나 아빠 정치 인생에서 홍보가 부족했던 건 사실입니다. 마케팅적으로 이 후보가 얼마나 잘 홍보되는지가 좀 부족했었는데요. 이번에 소나무당을 창당하면서 그 후보의 외형과 마케팅적인 좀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기회라 생각을 들고요.
예.
권 후보님 같은 되게 다양한 사상을 가진 분들이 이제 하나의 울타리 안에 모여서 아, 이 후보가 그리고 소나무당이 민주당의 어떤 아군이자 장외투쟁으로서 훨씬 더 넓은 반경에서 이제 투쟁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그 기회와 초석을 마련해 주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음. 저는 송영길 대표와 이제 소나무당을 그 민주진보 진영의 우측 날개라고 표현을 합니다.
네.
정치적으로는.
네.
그래서 지금 실제 결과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. 여론조사가 아직 공표된 건 없는데 뭐 자체조사나 이런 걸 분석을 해보면은 약간 보수 성향의 이런 유권자들을 소나무당으로 좀 유입을 하고 있다.
네. 네.
그래서 전체 진보 진영의 이제 파이가 커지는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.
네.